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상계동의 약사신당입니다.
첫 시간인 만큼 제일 궁금한 건 선생님께서 어떻게 신을 받게 되셨는지가 제일 궁금해요.
아, 네. 참 오래된 일인데 2002년도, 19년도, 한 16년, 17년 됐나요? 그 정도 됐는데 그 전에도 술을 한 잔씩 먹으면은 남의 점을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예쁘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년아 저년아 이렇게 하고 보는 거죠. 안 맞아 죽고 아직까지 살아있은 게 다행이죠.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잠을 며칠씩 못 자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벽이나 이런 데로 사람이 들락날락 하는 게 보이는 거죠. 근데 그때는 귀신인 줄을 모르고 어떻게 사람이 절로 갔지? 하고 나중에 생각해 보면 저게 귀신이구나. 뒤늦게 놀라는 거죠. 이미 가고 없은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식구하고 헷갈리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사람이었나? 막 집안에서 식구를 봐도 막 이 사람도 귀신인가? 그래서 맨날 누구만 있으면 막 누구 왔다 갔다 방문 밖으로 나가서 누구를 마주치면 막 소리를 지르고 다니고 이런 거죠. 뭐 귀신 보이지 껐다 가면 뭐 친구들하고 술 한잔을 해도 손가락질하면서 이년아 저년아 하지, 뭐 술 한잔 먹고 집에 오다가 택시 안에서 택시기사 뭐 조상 실어가지고 난리를 치지. 상태가 심각했어요. 얼마큼 심각했냐면 정신병원에 보내야 된다. 제가 드디어 미쳤구나. 저렇게 하고 다니더니. 어? 맨날 잠을 안 자고 저렇게 며칠씩 저러더니 드디어 이제 심각하구나. 그렇게까지 됐어요. 아는 언니가 네가 이렇게 하는 게 저보다 한 6, 7살 많은 언니였는데 네가 이렇게 하는 게 내가 봤을 때는 조금 상태가 이상하다. 종교하고 관계없이 이런 걸 보는 데 가서 물어보는 게 낫다. 내 주변에 수소문을 해보니까 어디 어디가 용하다 하더라 하고 무속인 집을 소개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또 얼마나 의심이 많은지 나 혼자 잘난 줄 알고 응 언니 나중에 시간 날 때 같이 가봐, 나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아 이러면서 일단 그렇지만 전화번호는 줘봐, 내가 나중에 전화해서 예약이라도 해놓을게 이러고서는 그거를 받자마자 무속인 집을 겁나게 좋아하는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야, 너가 점 많이 봐봤으니까 잘 보는지 못 보는지 너가 엄청 점쟁이 점을 잘 보지 않냐, 같이 가자. 내가 이런 용하다는 점집을 하나 알았다. 이렇게 하고서 야, 옷 굉장히 부티나게 잘 입고 와. 우리 사업하는 걸로 해서 한번 가보자 하고 간 거예요.
잠을 못 잔다 뭐 어쩐다 이런 얘기를 안 했는데 숨을 쉬어도 숨을 안 쉰 것 같고 잠도 못 자고 해서 수면제하고 우황청심원 이런 거 얘기하면 뭐 되는지는 모르겠어. 그런 특정 약을 먹고 그렇게 막 계속 살았단 말이에요. 안 그러면 막 진짜 막 숨이 안 쉬어져서. 근데 너무 신기한 게 태어나서 처음으로 간 그 이런 만신집에 손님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저 끝에 앉았는데 어머, 나 미친 거 아니니? 왜 이렇게 졸린 거니? 이러면서 야, 진짜 조금만 눈 좀 감고 있었겠다. 눈꺼풀이 나 며칠 동안 잠 못 잔 내가 진짜 피곤하지도 않았었는데 너무 피곤해 이러면서 친구 어깨에 기대가지고 졸을 정도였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이제 신의 합의가 안 들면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파서 나간다고 하대요. 근데 거기서 이제 안정을 줬는지 내 살 길이 열리려고 했는지 거기서 잠이 오고 하니까 이제 점을 봤죠. 점을 봤는데 신병이라는 거예요. 그럼 또 내가 누구야? 신은 안 받았어도 앉아서 이렇게 해갖고 이름이 또 내가 나잘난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이 사람이 그래 던져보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선 팔도에 그때 당시에는 이런 인터넷 이런 게 없어가지고 참 뭐랄까 정보가 미흡해. 입에서 입으로 정말 수소문을 시켜야 돼. 야, 니네 동네에서 알아봐. 언니네 동네에서 알아봐. 이렇게 해서 정보를 모아서 조선 팔도에 저기 38선 밑에 산꼭대기에 있는 무속인 집부터 저기 지방 어디 어디 뭐 다 찾아다니면서 단 한 군데라도 신을 안 받아도 괜찮다 하는 데가 있으면 내가 거기다가 일을 해야지 하면서 다녔어요. 근데 다니다 보니까 아, 이게 신이 좀 무섭다는 거를 간접적인 공부가 되더라고요. 가다가 주워 듣는 풍월도 있고 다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 아, 난 자식이 셋이나 있는데 이런 게 내려가는구나. 근데 어떻게 가는 데마다 다 이게 뭐 사업을 해야 되냐고 물어보는데 다 신을 받아야 된다고 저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정말 이 조선팔도에 다 짠 것도 아니고 무슨 조합에서. 또 의심이 얼마나 많은지 쌀점 보면 치, 저건 정전기 가지고 보는 거야. 또 뭐 보면 치, 저건 아주 그냥 점집 가본 적도 없는 것이 앉아가지고 점쟁이 평가를 하고 앉아있다가 결국은 숨이 안 쉬어지고 딱 어떤 느낌이냐면 귀신 보는 거 뭐 이런 건 뭐 아무것도 아니야. 남 점 보고 그냥 보이는 대로 말하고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고 누워있을 때 점점점 숨이 안 쉬어지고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죽을 병이 걸리고 그러면서 아, 내가 살기 위해서는 정말 이렇게 궁지로 몰리는구나 해서 간포 앞바다 가가지고 누가 거기 가면은 뭐 기도를 뭐 어쩐다 이래가지고 또 이 점 보러 다니다가 주소들은 풍월로 가서 어떤 법사님한테 이제 의뢰를 해서 가서 대성통곡을 하고, 내가 이렇게 나잘난인데 왜 나한테 오셔서 이런 신을 받게끔 이런 죽을 고비를 주고 잠을 못 자게 하고 귀신을 보여줍니까? 하고 내 그 모래사장을 치면서 울던 시간이 있었죠. 그런데 피할 수 없다고 그때 신을 받기로 결정을 했죠. 근데 그 전에 또 눌림굿이라고 그런 게 있다고 해서 요거를 또 해가지고 보낼 수 있는 신이면 보내는 방법이 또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어머, 귀가 어떻게 돼? 나팔귀가 돼갖고 나잘난이던 내가 그거는 내가 한번 해볼게요 해가지고 그걸 했어요. 했는데 저기 차려놓은 상이 이게 지금 내가 얻어먹으러 온 것도 아니고 너한테 기대려고 온 것도 아니고 네 명 늘려주고 네 자식을 살려주려고 왔는데 네가 나를 이렇게 대접을 하고 막 이러면서 막 속에서 그 화가 막 나는 거야. 저 상을 확 발로 차서 걷어버리고 싶고 막 이게 내 생각인 것처럼 생각이 막 드는 거야. 신도 안 받은 상태에서. 그리고 이게 보살님이 이거를 신을 다 천도를 해서 보내는 그런 일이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일을 하는데 자꾸 뭘 맞춰보라는 거야. 죽은 사람을 맞춰봐라, 뭐를 맞춰봐라, 뭐를 맞춰봐라. 화가 이래서 나나? 내가 안 하려고 하는데 자꾸 맞춰보라고 그래서? 이런 생각도 했는데 가실 분이는 그렇게 천도를 해서 가실 수도 있지만 신의 기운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지만 제가 저한테 오신 이 신령님들은 가실 분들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면 저를 살리고 내 자손을 살려서 내 눈에서 가슴에 피눈물 평생 안 흘리게 하려고 오셨구나 하는 걸 납득하고 그 눌림끝하고 한 달 딱 있다가 일을 했네요. 신을. 그래서 받게 됐어요. 오늘까지 십몇 년을 이렇게 하게 됐답니다. 네.